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올고비에는요, 이 양반이 어찌되었든 고비는 잘 넘기고 갑니다.
음,
그러니 왔다 갔다 문서가 들락달락 들락달락 거리지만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안으로 들어왔다가 밖으로 나가는 격이니 이 양반은 고비를 넘겨서 넘어가서 본인 하는 일에서 그 힘든 고비가 넘어가고 다시 한번 내 자리를 지키고는 갈 수 있지만 내가 하는 일을 끝까지 간다 소리 못하겠고 올해부터는 내가 하는 일이 이 문서로 인해서 멈춰 있는 시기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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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이게 멈춰서 움직이지 못하고 좌지우지 흔들리기 때문에 이 양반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다행히 문서가 밖으로 들락달락해서 밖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고비는 넘겼지만 그렇다고 다 좋다고 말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네요.
음, 음,
그리고 더더군다나 올해 고비에 이 양반이 좋지 못한 사고수가 끼고 앉아있어.
음,
그러니 올해에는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조금 몸으로 다치는 변고, 사고수를 조심해야 되니 올고비에는 참으로 많은 거를 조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음.
올해의 구설을 듣는다 하더라도 그 구설은 왔다 갔다 넘어가는 고비에서 넘어갈 일이 돼버리고 당신은 그냥 구설은 들었지만 고비도 넘겼고 그냥 뭐라 그럴까? 왜 사람이 뭔가 일을 겪고 났을 때 있잖아. 잘 넘어갔는데 내가 더 이상 꽃을 못 피우는 시기 있잖아요.
아, 아. 나이도 있으시니까.
아니, 나이를 떠나서 일단은 그 꽃을 못 피우고 그냥 그 자리에 머무는 시기.
음, 음,
이제는 왜 활짝 펴야 되는데 딱 요만큼만 펴서 넘어가는 시기. 이 양반 딱 그렇게 넘어가는 운이네.
음, 음.
근데 올해에 아무리 봐도 문서가요, 들락달락 거리긴 하는데요.
네.
이 양반이 안으로 들어와야 안 좋다 그랬잖아요. 이 양반한테. 근데 이 양반한테 안으로 들어오지 않다 조금 튕겨서 나갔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 양반은 우리들 말로 구사일생이야, <laughs> 보니까.
어,
일적으로 보면.
어.